네, 안녕하세요. 뿌뿌 박영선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벌주 BGM을 알려드리려는데 벌주 BGM은 각 학교마다 다르고 과마다 다를 수 있으니 그냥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간단한 것부터 하겠습니다. 아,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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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탈골됐잖아. 탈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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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골. 동구바 가수 원샷 아카시아 꽃이 활짝 two shot 에에에에에에에 21 shot. 아, 싶었어 싶었어 마시고 싶었어 말랐어 말랐어 목이 말랐어. 여기서 추가로 아, 고팠어 고팠어 술이 고팠어 하셔도 됩니다. 아, 밤 밤바바바밤 마셔버려 밤 밤바바바밤 마셔버려 밤 하고 책상을 사정없이 쳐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는 저희 주변에서 가장 제일 많이 쓰는 건데요. 그냥 사정없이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아빠! 영선! 아빠빠! 영선! Let's go! 아빠! 영선! 아빠빠! 영선! Let's go! 여기서부턴 들어보셨던 것도 아니면 혹은 안 들어보셨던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누가 술을 마셔? 박영선이 술을 마셔. 박! 영! 선! Everybody one shot! 아, 여기서 추가로 아, 누가 술을 마셔? 아, 박영선이 술을 마셔. 박! 영! 선! Everybody one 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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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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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셔도 정말 좋습니다. 아, 마셔 마셔 먹고 뒤져 내 발로 기어 병신 병신 내 발로 기어라 세 발로 기어라. 아, 아, 박영선. 아, 박영선. 아, nice body 박영선. 아, 창문을 열어보니 nice body 봉은 초파. 아, nice body 박영선. 아, 이때 봉은 초파 했을 때 봉에 지목당한 옆에 친구는 팔을 들어주시면 되고, 그러면 벌주를 먹는 친구는 그 팔을 잡고 아, nice body 박영선 이 부분에서 그 팔을 잡고 아주 섹시하게 웨이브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nice body 박영선 하고 섹시하게 안 하면 친구들이 계속 nice body 박영선, 아, nice body 박영선 하고 계속 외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병신샷, 아, 병신샷 대신에 쓸 수 있는 건데요. 삐리삐리삐 삐리삐리삐 병신 병신, 아, 삐리삐리삐, 아, 삐리삐리삐, 아, 병신 병신.
병신샷을 먹는 친구가 있을 때 그냥 친구 가까이에 대고 아 삐리삐리삐 아 삐리삐리삐 아 병신 아 병신 아 삐리삐리삐 아 삐리삐리삐 아 병신 병신 바코드 찍듯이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아 어떻게 아 귀엽게 아니면 아 깜찍하게 아니면 섹시하게 아 맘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때 벌주에 걸린 사람은 아 귀엽게 이랬을 때 들고 술잔을 들고 마시고 쿠 하고 귀엽게 해주시면 되고, 섹시하게 걸린 사람은 섹시하게 마시고 쿠 해주시면 됩니다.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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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아 원샷. 아 네가 술을 권하니 내가 술을 마시지. 아싸 아싸 아 키리. 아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술 BGM인데요. 아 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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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무라 무라 졸라 늦게 먹고 있는데 아 있는데 빠라빠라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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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손 웨이브가 중요한데요. 아 부어라 마셔라 뒤져라 아 비비디 바비디 붐 홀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네, 여기까지 벌주 BGM이었고요. 아 중간중간에 호응 돋는 추임새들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기회 되면 아니면 만나게 되면 알려드릴게요. 네, 아 이 동영상은 일단 후배들이 뭐 벌주 BGM 좀 알려달라 해서 만들게 된 동영상인데, 그냥 이 동영상을 보고 BGM을 잘 몰랐던 신입생들과 재학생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그냥 모두 술게임 잘 즐겨주시고, 네, 이상 뿌뿌 박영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